네, 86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다섯 개의 숫자 0, 1, 2, 3, 4 중에서 자, 중복을 허용하여 자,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건데요. 자, 3000보다 큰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3000보다 큰 이제 네 자리 자연수를 찾아야 되거든. 자, 그럼 첫 번째, 자, 1, 10, 100, 1000, 예, 천의 자리수고요. 자, 여기 천의 자리수에 만약에 얘들아 4가 온다라고 쳐봅시다. 4가 오게 되면은 얘는 무조건 얘 3000보다 큰 거 당연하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수가 자, 몇 가지죠? 예, 자, 중복 허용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4도 올 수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섯 가지죠. 그죠? 여기도 중복 허용한다 했으니까 0 포함하여 다섯 가지고, 자, 다섯 가지죠. 자, 그래서 천의 자리에 4가 온 경우에는 예, 총 125가지가 됩니다. 자, 이 125가지의 이 자연수는요, 3000보다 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두 번째는요, 이게 천의 자리에 자, 3이 오는 경우를 생각을 해봅시다. 자, 얘가 이제 3000보다 커야 된다라는 얘기인데요. 자, 일단 천의 자리에 자, 3이 오는 경우, 자, 여기도 0을 포함하여 중복을 허락하기 때문에 다섯 가지고요. 자, 여기도 다섯 가지고 여기도 다섯 가지라서 얘 곱하면 자, 얘도 이제 125가지가 되거든요. 자, 이 125가지 안에는 뭐도 포함이 되어 있냐면 3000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근데 3000은 3000보다 크나요? 3000보다 크나요? 아니죠. 자, 그래서 한 개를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모든 경우의 수는 자, 125 더하기 자, 124가 돼서 자, 249개가 되겠네요.